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퓨쳐켐 차트 보시면 여기 하단 라인 그리고 상단 라인 박스권을 치다가 추세가 이런 식으로 닿으면서 이 하단 라인을 이탈을 했어요. 그러면서 지금 음봉 캔들이 점점 더 길어지고 있는 하락 전보형 캔들이 나와줬어요. 하방 압력이 굉장히 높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하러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일단 단기적으로 여기 구간 22,000 라인까지 떨어진다고 보는 게 매물대를 쌓지 않고 올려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떨어질 때도 다이렉트로 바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. 전보형 캔들이 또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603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딱 700분까지만 봐드리고 해요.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